평생 말하면 안 되는 말 다섯 가지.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. 매우 유명한 말이죠. 이처럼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관계가 좋아질 수도 혹은 영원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떤 말을 하면 안 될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나옵니다. 첫째, 다른 사람의 비밀. 누군가 믿고 맡긴 비밀은 무덤까지 가져가야 합니다. 한번 새어나가면 신뢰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 둘째, 자신이나 타인의 치명적인 약점. 명예나 안전에 해가 될 수 있는 약점은 절대 입 밖으로 꺼내선 안 됩니다. 침묵이 곧 보호입니다. 셋째, 되돌릴 수 없는 모욕적인 말. 특히 화났을 때 나오는 말. 이건 칼보다 깊게 상처를 냅니다. 한번 내뱉으면 다시 담을 수 없습니다. 넷째, 가족의 깊은 갈등이나 치부. 가족 문제는 밖으로 새면 더 크게 번집니다. 가능하면 안에서 해결하고 필요하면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합니다. 다섯째, 실행하지 않은 원대한 계획이나 약속. 확실하지 않은 계획을 먼저 말하면 지키지 못했을 때 신뢰를 잃습니다. 행동으로 보여줄 때까지는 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가장 먼저 제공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